매봉산 때문에 공기가 좋고 지하철역도 가깝고 저희는 강도 보이고 업자들이 이렇게 못 같은 거 박아보면은 엄청 튼튼하게 졌다 그래요.
네네. 음, 최근에 또 리모델링 기대감이 많이.
리모델링. 그렇죠, 그렇죠.
<laughs> 집구정? No, 압수다. <laughs> 안녕하세요, 임장특공대입니다. 오늘은 그 옥수동에 또 다시 왔는데요. 옥수동 아파트 중에서 원조 부촌 아파트라고 할 수 있는 옥수동 극동 아파트에 왔습니다. 이 아파트가 최근에 리모델링 심의가 통과됐다고 하는데요. 어떤 모습으로 좀 하고 있어서 원조 부촌인 아파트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가시죠. 한번 주변을 보여드릴게요. 앞에는 이제 옥수 극동 상가가 있고 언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길이 이 독서당로 길이거든요. 옥수동에서는 이 독서당로가 정말 중요한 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한남동으로도 갈 수 있고 응봉동까지 이어져 있는 길인데 여기에 또 얼마나 가깝냐가 이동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극동 아파트는 바로 앞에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입지적으로도 좋죠.
바로 타고 나갈 수 있으니까 자차 있으면 너무 편하지.
네. 뭐 옥수동 자체의 입지에 대해서 뭐 말할 것도 없잖아요. 말할 것도 없지만 이 독서당로를 끼고 있는 아파트면 더 이제 가치가 더 올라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느끼셨겠지만 들어오자마자 엄청 언덕이에요. <laughs>
꽤나 숨이 찬데 <laughs>
꽤나 언덕인데 저기 뒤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야, 보이시나요?
이야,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저희가 또 이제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찾아온 건데 최근에 리모델링 건축 심의가 통과가 됐어요. 정말 지금 경축 이 두 글자가 정말 잘 어울리죠?
근데 약간 <laughs> 차들이 이게 주차가
그래서 들어오시면 이쪽이 삼육팔 동 가는 길이고 이쪽이 일이사오칠 동. 어디 먼저 가볼까요?
바로 일로 일, 이, 사, 오, 칠 동으로 가시죠.
사실 뭐 리모델링이 됐다곤 하지만 리모델링이 안 됐다고 생각했을 때 <laughs> 조금 힘들지 않나. 들어오자마자 언덕이 엄청 심해요.
어? 여기 아, 마을버스가 다니네.
아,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보완하고자 또 단지 내 마을버스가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 이렇게 역으로 바로 가는구나. 아, 근데 진짜 위험하긴 하다. 이게 인도인지 차도인지 구분이 안 돼가지고 이게 사십 년 된 아파트다 보니까
맞아요. 여기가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지어졌어요.
나보다 나이가 많잖아.
<laughs> 저보다 한참 선배님이십니다. 나이가 훨씬 많으세요. 그걸 감안해야죠, 당연히. 이런 울타리도 보면은 굉장히 귀엽죠. 주차, 주차가 놀랍게도 세대당 한 대예요.
어? <laughs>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네, 여기가 총 구백 세대거든요.
구백 세대.
구백 세대인데 딱 세대당 한 대가 나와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뭐 한 집에 뭐 차 두 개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이게 주차장이 좀 여유 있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어쨌든 이게 팔십 년도에 만들어진 아파트, 구축 아파트잖아. 근데 뭐 한 대면은 많은 거야, 그 시절 대비에는.
그쵸. 그때는 진짜 고급 하이엔드 아파트였다. 그래서 아파트 입구도 이렇게 기와장 감성으로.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주차적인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철골 주차장이 좀 만들어져 있거든요.
아,
그래서 좀 부족했던 것들을 좀 이런 식으로 보완을 해온 것 같아요, 그동안. 여기도 사실은 보면 가운데가 주차장은 아니거든요.
무질서 속의 질서라고 하지.
이런 식으로
아, 요렇게 안에.
철골 주차장이 새로 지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유치원도 사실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뭐 아까 제가 사전답사 때도 와봤는데 뭐 아이들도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꽤 봤어.
아이들도 있긴 하지만 조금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보면은 아, 사십 년 된 아파트 치고는? 이라고 계속 말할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씨씨티비가 중간중간에 있어요.
오.
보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잘 돼 있는 거겠죠.
아, 또 다른 언덕이 또 기다리고 있네. 언덕 위에 언덕이라.
그래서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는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어, 여기 약간 뭐 촬영장 같다. <laughs> 그렇죠? 되게 세트장 같다는 생각도 많이 했고.
옥수동 하면 사실 표현이 그렇지만 달동네였잖아 원래.
아, 그쵸. 아무래도 기존의 산이었던 부분을 좀 극단적으로 깎아서 만들었다 보니까 이건 어쩔 수 없죠. 옥수동에 산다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하지만 입지는 정말 좋은 곳이지.
그래서 제가 아까 초반에 리모델링이 된다고 했잖아요. 아, 기존에 십오 층까지 있거든요. 근데 리모델링이 된다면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십구 층까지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어, 진짜로? 십구 층? 높아지네.
여기 평수가 총 다섯 개거든요. 이십사 평, 이십팔 평, 삼십일 평, 오십 평, 오십이 평.
아, 오, 오십 평 대형 평수 나오네.
대형 평수가 있다는 건 그만큼 고급 아파트였다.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이십사 평은 삼십 평이 되고요. 이십팔 평은 삼십사 평이 되고 삼십일 평이 사십 평이 됩니다. 예, 예, 그쵸.
리모델링 되면 그렇게 된다는 거지.
그리고 오십 평은 오십팔 평, 오십이 평은 육십 평이 돼요.
다 확장하시는구나.
그래서 아, 진짜 너무 기대가 되는 아파트예요.
여기 사시는 분들은 그런 것까지도 감안하고 네. 몸테크라고 하지.
그리고 옥수 입지가 사실 입지계 고트잖아요.
입지 고트고 진짜 강북이든 강남이든 자차 뭐 대중교통 통해서 다 삼십 분 이내로 갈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입지지 여기는.
여기가 진짜 그래도 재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거주한다고 느끼는 게, 외관을 봤을 때는 좀 낡아 보이고 오래돼 보일 수는 있지만 근데 주차되어 있는 차들 보면 고급 외제차들이 정말 많아요.
그치, 외관은
저 깜짝 놀랐어요. 그런 걸 보고서도 이제 어떤 분들이 거주하시는지 좀 대략적으로도 유추할 수 있잖아요.
K 자동차들은 어디 갔나.
K자동차 화이팅!
화이팅!
<laughs> 그리고 높다? 언덕이다? 이런 게 많긴 하지만 생각해보면 부자들은 높은 곳에 삽니다. 옛날에 피라미드 생각해보세요. <laughs> 그리고 이 극동 아파트가 옥수 아파트들 중에서 더 위쪽에 위치해 있거든요.
상류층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바로 뒤에는 매봉산, 앞에는 또 한강, 배산 임수, 거의 왕이 사는 곳이죠.
어, 경로당이 또 있네. 아니, 경로당을 꼭대기에 배치한 이유가 있을까? <laughs> 의도를 알고 싶은데.
확실히 세월이 좀 느껴지네요. 제가 재밌었던 게 옥수동, 뭐 극동뿐만 아니라 옥수 전체겠죠. 옥수동 사시는 분들은 뚱뚱한 분이 없으시대요.
여기 경로당이 꼭대기에 있다는 것만 봐도 알 수가 있어.
참 아, 매력적인 아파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보니까 이게 다 한쪽 방향을 다 바라보고 있거든요. 아파트들이 다 남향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로 여기가 전부 다 남향이야?
그러니까 처음 지어졌을 당시부터 진짜 고급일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해가 잘 들어오네 지금.
그리고 저기 위쪽도 올라가 보긴 할 건데 거기서는 이제 한강까지도 잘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여기도 한강 앞이니까 한강뷰지.
근데 이제 좀 아쉬운 게 바닥에 크랙이 좀 많이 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여기가 이렇게 크랙이 있고.
확실히 좀 안전이나 이런 문제에 있어서 사십 년 됐으면 생길 수밖에 없죠, 당연히. 여기, 여기 보이시죠? 이 뒤에 매봉산입니다.
숲세권, 한강뷰 모두 갖췄구나.
아, 그리고 가격 얘기도 같이 한번 해봐야 되는데, 여기가 이십사 평이 십억 육천, 이십칠 평이 십이억 이천, 삼십 평이 십사억 사천, 사십구 평이 십오억 구천이고요. 오십일 평이 십칠억 오천입니다. 가격 형성된 걸 보면 옥수동에서 사실 어, 기본 십억 중반 정도 시작하잖아요. 어, 물론 뭐 사십 년 됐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이죠.
어 그러니까 나도 들으면서 어 그래도 옥수동인 걸 감안했을 때 금액은 어 그래도 괜찮다.
리모델링 될 것까지도 생각했을 때 이 가격이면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십 년 된 아파트라고 해서 없는 게 없습니다. 전기, 자동차, 충전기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고요.
아, 여기는 그냥 아파트 뒤편이고 옆에가 옥수 그린이죠?
맞아요. 저쪽 뒤쪽이 이제 옥수 그린인데, 그리고 뭐 아파트를 소개하는 것도 있지만 리모델링 전에 아파트의 모습을 좀 담아보고 싶었거든요.
극동 그린. 아, 그치 그치. 이것도 하나의 기록이지. 여기를 분명히 생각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실거주든 투자든 뭐든.
그리고 겉에만 지금 이렇게 낡고 노후했지 사실 이 정도에 들어올 수 있으신 분들이라면 다 재력이 어느 정도 있, 있으시거든요. 그럼 안에 인테리어 다 교체해가지고
아, 인테리어 하면 사실 끝이야. 입지만 그냥 이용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사십 년 된 아파트라고는 했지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시청자분들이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부 사진 보면 너무 예쁘게 잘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전혀 문제될 게 없다.
아, 오늘 공기 정말 좋다. <laughs> 바람도 계속 불고 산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굉장히 쾌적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큰 평수의 집에는 안에 조그만 침실 같은 방이 있거든요.
어, 진짜로?
그게 뭐냐면 가사도우미 분들 있잖아요.
부촌이었다 보니까
그런 게 건축 당시부터 있었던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일 동.
여기가 일 동. 지금 보이는 이 정면이 일 동입니다.
그래서 가장 높은 데에 온 거예요, 지금. 제일 꼭대기층에서는 한강까지도 잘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이 방향으로 한강이 보이는 거구나.
네, 맞아요.
아.
그래서 다 저쪽 한강 쪽을 다 바라보고 있고 조용하네요, 진짜. 저희 이제 뭐 대략적인 아파트 정보들은 얘기를 해서 좀 가보지 않은 다른 동들도 좀 함께 둘러볼게요.
어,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철골 주차장이 여기도 또 있어요.
아, 위에도 있네. 어, 마을버스 여기까지 올라오시네.
여기가 종점이에요.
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옥수 극동의 단점이 이런 언덕인데 그거를 상쇄할 수 있는 포인트가 저 마을버스구나.
맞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사실 나 같은 이제 성인이라면 잘 안 타거든. 이 정도면은 좀 귀찮아서 오는데 어르신들이나 어리, 어린 친구들은 다리 아플 수 있지. 그 정도의 언덕이긴 합니다. 지금도 보시면 이만큼을 또 내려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꾸불꾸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게 특이해요. 이렇게 일렬로 딱 세 줄로 서 있거든요. 이제 마을버스가 이런 식으로 가는데 저기 보시면 사람들이 서 있거든요. 중앙에. 이제 쓸 거예요, 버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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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서 계신 분들.
저희가 마을버스 정류장이에요. <laughs>
아, 사시네요.
여기가 딱 극동아파트 중앙쯤이에요. 그래서 센스 있게 딱 여기서 정류장을 만들어서 타실 수 있게. 그래서 저거 타면은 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가거든요.
역까지, 옥수역까지.
네.
아, 근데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네. 차랑 인도랑 그런 구분이 없기 때문에 사십 년 된 아파트에 이거는 한 개라면 한 개다.
저희가 이렇게 해서 간 거라서 이쪽 라인도 한번 이따 보면서 내려가 볼게요. 여기가 마을버스 정류장입니다.
아까 마을버스 구 번.
근데 여기 보시면 이게 사실 이 차선이에요.
<laughs> 이렇게 막아놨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가다가 이렇게 나왔다가 다시 또 갔다가.
여기가 마을버스도 지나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주차 혼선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리모델링이 되면 지하 주차장도 생기고 지상에 돼 있는 것들이 다 지하로 빠지게 된다면 좀 수월해지지 않을까. 그만큼 동 간격이나 이런 것들도 물론 뭐 수평으로 늘어나서 조금 더 가까워질 수는 있지만 도로 자체에 여유가 생기다 보면은 충분히 뭐 해결되지 않을까.
맞습니다.
여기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극동아파트의 삼순위 계단. <laughs> 보니까 어르신분들이 좀 많이 거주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이런 계단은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단지 내에 나무도 너무 잘 돼 있어서 봄이나 이럴 때 되면 너무 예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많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희 극동아파트 장점 혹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매봉산 때문에 공기가 좋고 지하철역도 가깝고.
음, 거주하신 지는 얼마나?
예, 삼십 년 됐어요, 우리.
진짜요?
네, 저 일동 바로 산 밑이라 맨 위에.
<laughs> 여기가 아, 네.
저희는 강도 보이고, 그리고 이제 어쨌든 강북에서 이렇게 강 조망권 있는 아파트가 쉽지 않은데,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약간 산 깎아갖고 만든 데라 집안이 암반 위에 세워져서 되게 이렇게 튼튼하다 그러나, 그리고 업자들이 이렇게 못 같은 거 박아보면은 엄청 튼튼하게 지었다 그래요, 아파트가.
네. 아, 그쵸, 그쵸. 네네. <clears throat> 네. 음. 네네. 음, 아. 그 최근에 또 리모델링 어떻게 좀 기대감이 많이.
예, 그래서 리모델링. 그렇죠. 좋죠.
<laughs> 아, 그쵸.
저희는 오래 살았고 이제 평수도 넓어지고 좋아진다고 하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삼십 년을 사셨구나. 너무 좋은 정보를.
너무 좋은 인터뷰를 해주셔서. 그리고 삼십 년 사신 분들을 만나기가 쉽지 않거든요.
삶의 만족도가 높으시다는 거고,
다른 데 있으시다가 왔는데 여기에 삼십 년을 정착하셨다? 좋으시다는 거죠.
저분은 여기 박사학위를 <laughs> 거의.
극동아파트 박사학위 가지고 계신 거죠.
<laughs>
그래서 아, 여기 진짜 오래 거주하시는 이유가 있다 싶어요. 저는 뭐 언덕이 힘들다 이런 얘기 해도 살기 좋으면 그만이지. 우리 집 예쁘면 되는 거고, 출근할 때 어차피 차로 갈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laughs> 중간중간에 계단들이 <laughs> 정말 많죠. 여기도 계단, 여기도 계단. 근데 이런 것들을 다 주차장으로 만들더라고. 아마 동간 연결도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요.
아, 여기 그럼 학교는 혹시 어디로 배정?
아, 학교는 바로 앞에 옥정중, 옥정초 있어요.
아, 바로 앞에 있는 거.
여기 유명하거든요. 꽤 괜찮고 그냥 초품화라고 봐도 될 정도의 거리에 있어요. 아까 저희가 들어왔던 입구에서 조금 걸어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학군지로서도 뭐 괜찮은 편이고, 물론 이제 고등학교는 조금 더 멀리 떨어지는 편이지만 뭐 유치원도 아까 있었고 뭐 초등학교, 중학교 다 있어서
저학년까지는 여기서 문제없이 네. 보내고, 여기서 조금만 나가면 이제 옥수에서 동호대교 그쪽으로 네. 넘어가면 압구정이기 때문에 바로 대치동 라이딩도 가능하니까 고학년들은.
진짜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동네가 옥수동이고, 뭐 저희뿐만 아니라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미.
서울의 중심이거든요. 사실 보면 지도 열어보면 <laughs> 강북과 강남을 잇는 곳이라고 봐도.
뒷구정? 노. 압수다.
<laughs>
옥수가 아니라 압수.
압수다. 아, 아까 그 극동 상가 뒤편인가 보네. 근데 여기 좀 공실이 있다고 했나?
지금 보면은 뭐 대충만 봐도 이렇게 막 활성화된 느낌은 아니잖아요.
아, 우리가 아까 시작을 저 오른쪽으로 갔고 여기 이렇게 아래로 또 내려왔구나.
그래서 이쪽 라인도 한번 쭉 갔다가, 그리고 여기 단지 내 놀이터도 살짝
아, 이 모래 아니고 우레탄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거 보여드렸고, 쭉 절로 가서 다시 돌아가서 입구 쪽으로 나가볼게요.
여기 아까 그 철골 주차장이고 직접 들어와 봤습니다.
철골 주차장이 듬성듬성 이렇게 다 있어요. 근데 진짜 리모델링이 확정이 돼서 활기도 좀 넘치고 지금 주민분들의 기대감도 넘치고,
기대감이 엄청 높으실 것 같아.
아니 뭐 삼십 평대가 사십 평대가 되잖아요.
그니까 힘들어지잖아.
주차장 만들어지잖아요. 입지 너무 좋잖아.
너무 좋잖아. 입지는 갖고 가잖아. <laughs>
좀 재력이 있으신 분들이 선택하는 이유가 다 있다는 거예요. 누가 봤을 때 언덕이고 뭐 힘들다, 난 괜찮은데? 그리고 아, 그거 있다. 여긴 중앙난방이긴 해.
사십 년 된 아파트면 사실.
보통은 다 중앙난방으로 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저희 광고 하나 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집에서 인터넷이랑 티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삼 년이 지나면 지원금을 받고 다시 가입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임장특공대가 새롭게 가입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지원금을 지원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아래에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옥수동의 근본 아파트, 옥수동의 원조 부촌 아파트인 극동 아파트를 함께 임장해봤는데요. 확실히 뭐 언덕이고 뭐 주차도 좀 부족하고 뭐 이런 이슈들이 있긴 해요. 근데 결국에는 리모델링이 될 거라서 단점을 보려고 한다기보다는 현재 상태는 어떻고 또 어떻게 바뀔지를 좀 기대해 보려고 함께 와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옥수 극동을 보셨을 때 좀 어떠셨는지 함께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임장특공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